장애인 단체가 이동권을 포함한 보편적 권리 확대를 위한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헌법 제34조 5항에는 신체장애자와 질병, 노령 기타의 사유로 생활 능력이 없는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장애인 단체가 이동권 보장을 비롯한 권리 확대를 요구하는 것은 헌법적 권리를 실현하기 위한 것이고 여야와 정부는 이들의 요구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 매우 당연한 책무입니다. 여야는 장애인 단체에서 요구한 특별교통수단 지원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지속적인 협의를 반드시 이어가야 합니다. 헌법이 보장하는 모든 국민의 이동의 자유는 철저히 보장해야 합니다. 지하철을 타지 않는 장애인, 지하철이 없는 지역에 사는 장애인도 불편함 없이 이동할 권리를 보장해야 합니다. 장애인들이 왜 지하철에서 호소하는지 목소리를 제대로 들어야 합니다. 이미 여야가 발의한 법안이 있습니다. 이 법안을 처리하고 장애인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예산 확보에 여야 모두 힘을 모았으면 합니다. 민주당은 우리 사회의 약자, 소수를 대표하는 다양한 국민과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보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